총각김치 담을 겁니다. 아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, 와, 총각김치 맛있게 담아 볼게요. 아이, 뭐지? 총각김치 담을 건데, 음, 아, 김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채, 아, 마트에서 사왔어요. <laughs> 이름 말해도 되나? 이렇게 잘라서, 이거는 잘할 수 있지. 이건 내가 해봤던 거라. 이런 것들은 기본이지. 음. 이렇게 열심히 따듬겠습니다. 음. 어, 진짜 맛있겠다 이거. 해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이거에다가 밥 걸쳐가지고 따뜻한 밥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음. 아직도 많이 남았어. 아. 네. 총각김치. 아, 맛있겠다 오늘. <laughs> 오자마자 그냥 빨리 따듬어요. 왜냐면 옷 갈아입을 시간도 없지만 옷도 뭐 별거 없나. 뭐 사람이 그냥 <laughs> 이렇게. 아, 맛있겠다. 오늘, 오늘 담을 수 있을 것 같아, 저녁에. 이따 오후에. 그냥 있는 걸로만 담는 거지 뭐. 굳이 뭐, 어? 이것저것 다 양, 모든 양념도 많이 들어가면 맛있겠지만 집에 있는 요, 있는 그걸로만 담아도 <laughs> 맛있지 뭐. 원래는 안 그런가?
이렇게 딱 여기 여기 끝에. 참고로 저는 왼손잡이에요. 난 왼손잡이야. 우후. 우우우우. 왼손잡이야. 아유, 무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아, 너무 조금 담나? 근데 식구가 없- 없는 관계로 조금밖에 못 담아. 어쩔 수 없어요. 다 따듬고 이제 물로 씻어요. 물로 씻고 나서 절임간을 할게요. 저희 철빵이가 자꾸 <laughs> 통화 중에 어, 가운데 자르라고. 나도 그거는 주부 구단이라 아는데 다른 거는 몰라도. <laughs> 재밌습니다. 아, 너무 맛있겠다. 이렇게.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이렇게 씻는 걸로. 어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나하나 칼집을 냈습니다. 큰 거는 네 개, 이렇게, 이렇게 칼집 냈고, 이게 소금에 절여놨고, 음, 이럴 때는 한 시간 후, 두 시간, 한 시간 반이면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